명품경제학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시월에 슈퍼 재테크 특강, 오늘이 제사 부작의 사 다시 이 편, 오늘이 종결편입니다. 그건 두 달에 걸쳐 가지고 시월 슈퍼 재테크 특강을 이제 오늘자 강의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자, 이번 슈퍼 재테크 시월, 어, 재테크 특강의 주제는 강남 사구, 강남구, 서초구, 그, 그 다음에 송파구, 과천, 그 다음에 분당, 또 옆에 붙어있는 판교까지 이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은퇴자를 위한 맞춤형 슈퍼 재테크 부동산 특강입니다. 말 그대로 슈퍼 재테크 특강입니다. 오늘 이 강의 마지막 이 결론편을 보신 분들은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여러분들의 부가 지금보다 열 배에서 스무 배가 더 늘어나게 될 겁니다. 오늘 그 이유를 오늘 우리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앞부분은 그동안 다 강의가 됐던 부분이고, 시장 참여자 대응 전략 및 핵심 큐 앤 에이 열 가지가 나가게 됩니다. 이 핵심 큐 앤 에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안전한 이제 절대 승률을 보장받는 그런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그 실전 방법들을 오늘 알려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월 슈퍼 재테크 특강 두 달 만에 마무리하고요. 이제 이번 달 십이월 달 슈퍼 재테크 특강입니다. 글로벌 안전자산인 지금 미국 달러와 미국 국채 투자해야 될 시점이 지금 도래하고 있죠. 위험자산인 주식시장에서 발을 빼야 될 때입니다. 자, 이 최적의 투자 시점을 알아보기 위해서 지금 십이월 달에 미국 연준의 어, 정책회의가 미국 현지 시간으로 십팔 일, 십구 일자에 열립니다. 그럼 한국으로는 십구 일, 이십 일자가 되겠죠. 한국 시간으로는 이십 일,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그 목요일 새벽에 십이월 연준 그 통화정책회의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그러면 이십일 일 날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오늘이 십사 일이죠. 다음 주 금요일 일주일 후에 글로벌 안전자산 최적의 투자 시점 특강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오늘입니다. 바로 십이월 십사일 여러분들께서 명품경제학 채널 jsnobel.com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시월 슈퍼 재테크 특강 시리즈 전편을 다 공부하실 수가 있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한 편 한 편이 강의로 이백만 원을 내도 아깝지 않는 진짜 주옥 같은 실전 명품 경제 강의가 무려 천삼백 편이 올려져 있습니다. 이거를 jsnobel.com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지금 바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패 필승의 절대 안전 노후 경제를 위한 명품 경제학의 조언, 오늘 그 종결편 마지막 결론편입니다. 말 그대로 불패의 투자, 그 다음에 필승 투자, 그 다음에 위험성을 전혀 부담하지 않는 절대 안전한 투자의 열 가지의 실전 지침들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jsnobel.com의 이 정회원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연속해서 강의를 쭉 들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이 명품경제학 채널의 안테나 채널의 무료 회원분들을 위해서는 어 제가 바로 연속해서 오늘 아주 특별한 강의를 오늘 이 강의를 시청하시는 안테나 채널의 무료 회원들을 위해서 오늘 한 편 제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제가 그 수만 명이나 되는 이 회원들한테 일일이 질의응답을 받아서 답변할 수 있는 물리적 시간이 없지요. 어, 제 연구 시간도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대중들이나 일반 국민들이 이런 강의를 들으면 아, 이런 점을 궁금해 할 것이고 이런 점에 의문점을 가질 것이다 하고 생각되는 그런 핵심 논점들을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오늘 그걸 다 끄집어내 가지고 콕콕 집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답을, 그 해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논점입니다. 언론 방송에서 지금 연일 경제 위기라고 지금 논하고 있는데 지금 부동산 투자하는 것은 위험하지 않을까요? 자, 은퇴자 강남 사구와 분당 또 판교에 거주하시는 은퇴자분들, 또 전문가가 아니고 또 우리 명경 강의를 오랫동안 시청해 오지 않으셨다면은 이런 생각 드시죠? 지금 부동산 투자는 위험하지 않을까요? 예, 여기에 대한 정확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jsnobel.com 유료 회원분들은 자, 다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통찰력 과제학습으로 유료 회원과 유튜브 무료 회원 모두를 위해서 오늘 제가 특별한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료 공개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동안의 경험과 또 학 공부한 내용을 통해서 깨달음과 통찰력을 얻지 못하면은 더 나은 미래는 없습니다. 얻어야죠. 깨달음을. 제가 오늘 특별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강의를 유튜브 무료 회원들까지 위해서 무료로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자, 시청자 댓글 두 편 보고 어, 통찰력 과제학습 내드리겠습니다. 어제 오늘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어제자 강의에 박나도 여왕님, 아무나 할 수 없는 좋은 강의 늘 감사합니다. 예, 아무나 할 수 없는 좋은 강의라고 표현하신 거 보게 되니까 명, 명경 강의의 진가를 아시는 분이시네요. 그러면 훌륭한 경제인이십니다. 앞으로 십 년 후에는 큰 거부가 되실 겁니다. 우리 박경아님, 우리 조사분석 사고 아주 명품 회원입니다. 오늘도 멋진 강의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오늘 주 내용 하나 보겠습니다. 김수희 우리 조사분석사님이고 경남 통영 쪽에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얼굴은 뵌 적 없고 글로서만 여러 번 뵀습니다. 어제 올려주신 글인데, 스승님 노벨닷컴에 들어가서 명강의 다 듣고 왔습니다. 수요일날 올렸던 강의에 올려주신 글입니다. 스승님의 지난 발자취를 알고 나니 더욱더 믿음이 생기고 그토록 열정적으로 공부하시고 연구하신 귀한 자료들을 저희에게 아낌없이 알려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다 같이 잘 사는 부강한 나라와 우리 국민들을 부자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스승님은 진정 위대하십니다. 스승님의 지난 강의와 요즘 들려주시는 강의들은 보석 같은 말씀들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배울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스승님의 강의료 이만 원은 수백만 원짜리 그 어떤 강의보다 값지고 귀한데 너무 적은 금액으로 듣고 있어서 송구스럽습니다. 반드시 위대한 경제인이 되실 분입니다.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강의의 가치를 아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실천을 하시겠죠. 그러면 그런 결과가 나오겠지요. 예. 스승님께서는 돈보다는 나라를 걱정하시는 귀한 마음으로 강의를 해주신다는 진심을 알기에 깊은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스승님이 계시는 한 우리의 미래는 밝습니다. 걱정 안 합니다. 너무나 소중한 스승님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수희 조사 분석사님, 또 명, 명품 회원님 너무너무나 고맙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격려가 되는, 격려가 되는 글 달아주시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강의하는 보람을 느낍니다. 이수희님 고맙습니다. 자, 오늘 통찰력 과제학습입니다. 자, 이 강의가 이천십삼 년 시월 칠일 날 올렸던 강의니까 지금 만 오 년이 조금 지났습니다. 만 오 년 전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로 공개됐을 때 이천십오 년 십이월까지 만 칠천팔백구십이 명이 들었던 강의입니다. 무료로. 오늘 지금 이 강의 올리면서 이걸 다시 무료로 오픈해 놨습니다. 유튜브 회원들도 유튜브에서 무료로 이거 검색하셔갖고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십구 분짜리 강의인데 이 강의를 들어보시게 되면요, 이천십삼 년까지는 금융위기와 유럽위기로 선대인 김광수 헤지덴트가 한국 부동산 시장 반토막 난다고 지금 당장 집 팔라고 난리를 칠 때고 전 언론사가 그걸로 도배됐을 때입니다. 전부 다 부동산 보니까 아무도 부동산 투자 안 할 때입니다. 부동산 투자하면 중-, 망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때 제가 오 년 이천이십 년 강남 집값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된다, 지금 안 사면 나중에 큰 후회한다 하면서 통계적으로 과학적으로 경제적으로 풀어갖고 했던 강의가 이 강의입니다. 이천십삼 십구 분 삼십사, 사, 십구 분 삼십사 초짜리 이천십삼 년 시월 칠일 날, 지금 오 년 또 더 지났죠? 오 년하고 이 개월 지났죠? 다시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여기서 통찰력과 깨달음을 얻으셔야 됩니다. 이때 선대인, 김광수, 해리덴트, 사이비 언론사 말 듣던 사람하고 명경 강의 듣고 투자했던 사람하고는 어떤 결과가 났습니까? 전세 끼고 산 사람은 지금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사백 퍼센트. 전세 끼고 산 사람은. 다시 들어보십시오. 십구 분밖에 안 됩니다. 유튜브 회원들을 위해서 무료로 지금 금방 오픈해놨습니다. 오늘 녹화하기 전에.